네, 안녕하십니까. 토요타광주티비의 미스터 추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좀 귀엽게 시작해봤습니다. 안 그래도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 오늘은 좀 더 안 좋습니다. 예. 자, 오늘은 토요타의 TSS 기능에 관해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어, 토요타 TSS 기능 중에 오토매틱 하이빔 작동법을 설명해 드릴 겁니다. 일단은 토요타의 티에스에스가 뭐냐? 토요타의 티에스에스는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의 약자로서 토요타의 반자율주행 안전장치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기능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째로 엘디에이라고 해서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이 있고요. 두 번째는 피씨에스, 긴급제동 보조 시스템이 있고요. 자, 세 번째는 디알씨씨라고 해서 Dynamic Radar Cruise Control, 말 그대로 어, 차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어, 종속 주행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HAB, 오토매틱 하이빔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오토매틱 하이빔에 대해서 작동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이 차는 토요타의 아발론 하이브리드라는 차량이고요. 토요타의 우리 구조적인 위치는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자, 라이트 레버가 여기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오토매틱 하이빔 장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이 A라고 보이시죠? A. 이게 오토매틱 하이빔 작동 장치입니다. 지금 오토매틱 하이빔 작동법은 간단합니다. 이게 레버가 밑으로 내려가면 상향이고 위로 올라가면 하향인데, 아, 상향을 키시고 auto 혹은 라이트 점등으로 맞춰 놓으신 다음에 A를 누르시면, 자, 여기 보시면 표시가 된 거 보이시죠? 이게 오토매틱 하이빔. 이러면 오토매틱 하이빔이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굳이 우리, 우리가 라이트를 상향 하향 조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체를 감지해서 물체가 있으면 하향, 물체가 없으면 상향. 특히나 고속도로에서 굉장히 편하죠. 이렇게 맞춰 놓으시면 끝입니다. 굉장히 쉽죠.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자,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좀 활기찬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자, 코로나 조심하시고 힘내십시오. 화이팅!